여기는 기쁘리정원입니다. 나비가 아이고 날아갔어. 솔채꽃 위에서 춤을 추네요. 같이 춤을 추네. 아, 얘, 얘 제가 오래 심었어요. 얘가 토종 솔채꽃인데 아우, 너무 이뻐요. 어쩜 이렇게 하늘하늘하고 바람 부니까 더 이쁘다. 아우, 이뻐. 키도 크고 늘씬하네. 음, 얘도 로벨리아. 아, 이게 로벨리아 빨간색인데, 아, 네, 날씨가 이제, 어, 더위가 지나가고 가을이 오니까 꽃들이 다시 활기를 되찾았어요. 음, 얘는 토종 숫잔대. 이거 제가 지난주에 심었어요. 근데 내년을 기약하려고 했는데 꽃이 이렇게 피어줬네. 아, 이쁘다. 얘하고 얘하고 꽃 모양이 비슷하죠? 제, 제 일부러 그래서 빨간색과 보라색을 같이 심었어요. 그리고 아, 지금 피고 있는 애들은 이제 과꽃하고 코스모스가 많죠? 근데 제가